와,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섬섬옥수 앙앙! 제가 오늘은 강화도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볼음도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은 볼음도에서 어떤 재미난 일이 일어날지 설레는 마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음도로 출발!
강화군 서도면의 유인도 중 가장 큰 섬인 볼음도에 도착했습니다. 섬을 둘러보기 위해 길을 나섰는데요. 가다 보니 경운기 한 대가 눈에 띄었습니다.
아버님, 어디 가세요?
어장이에요.
어장이에요?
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도 같이 가도 될까요?
그래요. 같이 가서.
<laughs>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말은 자신 있게 했지만 막상 광활한 갯벌을 보니 겁이 났는데요.
오.
그래서 준비를 아주 아주 철저하게 했습니다.
아버님, 저 어때요?
좋네요. 아주 완벽해요. 네.
완벽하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속세를 벗어던지고 떠납니다.
경운기를 타고 갯벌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기분 정말 짜릿했어요.
이거보다 더 빨리 가야 되는데 한 삼십 분 들어가야 돼요.
삼십 분이요?
네. 어장이 여기서 보면
미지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듯이 정신없이 달렸는데요.
와. 이야, 이렇게 넓.
진짜 다른 세상이네요.
아이고, 한 사십 분쯤 지났을까요?
이야,
와.
와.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갈매기 엄청 많네, 여기. 장관이다.
처음 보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와.
숭어가 많이 잡혔는데 저쪽으로 가보자고.
네. 숭어가 많이 잡혔어요?
네.
어, 아, 저기 그물에.
이게
이야.
와, 크다. 밴딩, 밴딩. 이게 거의 종합 선물 세트 같아.
자, 대하.
우와! 진짜 크다.
자연산 대하. 우와. 이게 밴댕이. 이게.
아, 그 유명한.
어! 아!
이게 밴댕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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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단은 밴댕이를 빨리 건져야 돼.
지금 건지고 있어요, 밴댕이. 밴댕이가 왜 이렇게 귀해요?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철이라 여기서부터 이제 유월, 팔월 달까지 나와요. 밴댕이 회 맛 본 사람들은 계속 주문을 하거든요. 근데 밴댕이가 없어서 못.
와우!
빨리 살려야 돼. 아, 이게
이야!
자연산 농어.
아! 저 이렇게 큰 물고기 가까이서 처음 봐요.
어, 광어도 있어.
우와! 우와!
오, 이야.
사장님 지금 입에 귀에 걸리셨어요.
어복이.
어, 어복,
어허.
어복이 있으시네.
어, 어복이 대단하시네.
그죠?
와.
이야, 이거.
<laughs> 다경 씨가 어복이 있네.
또 다른 망에도 고기들이 가득했는데요.
우와.
네.
숭어부터 병어, 꼴뚜기, 새우, 꽃게까지 바다 식구들이 총 출동했습니다.
네. 와.
이 순간만큼은 정말 부자가 된 것 같더라고요.
나 저는 원래 물고기 이렇게 잘 잡는지 몰랐어요.
어, 잘 잡네.
아, 들어와요? 이게?
컨테이너 하나.
같이 일해볼래요?
우리도 여기 이렇게 놀러 왔다가 바다가 좋아가지고 그냥 놀러 앉았.
네. 어.
가볍게 들렀던 볼음도에 터를 잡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벌써 볼음도에 온 지 십육 년째인 부부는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데요. 남편이 가져온 바다의 선물로 아내는 한상을 뚝딱 만들어낸답니다.
어.
사장님표 특제 양념장에 갖은 채소들을 버무려준 뒤 손질한
아, 맛있겠네요.
우와!
밴댕이회를 함께 올려주면
야, 이
우와.
한 번 맛보곤 도저히 멈출 수 없는 조합이 완성됩니다.
귀한. 예쁘게도 담으셨네요.
제가 아까 잡았던 농어도 빼놓을 수 없죠.
오.
꼴뚜기는 숙회로, 게까지는 쫄깃하게 쪄주셨습니다.
와. 와, 아버님.
진짜 푸짐하네요.
이게 바로 볼음도 밥상이에요?
네, 요즘에 제철 음식인데 밴댕이를 하나 이렇게 이렇게 놓고
하나 올리고.
네.
요 야채를 이렇게 싸서 먹는 거예요.
올렸어?
일명 밴댕이 쌈!
야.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됐습니다.
어, 이거 무슨, 무슨 소리야, 이거?
어때요?
밴댕이를 처음 먹어보는데 왜 고소하죠?
어. <laughs>
싱싱하잖아요.
네.
빛깔이 반짝반짝대고
초무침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 조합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짠! 짤한 볼음도 미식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식감이 살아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소주 한 병 먹.
꼴뚜기는 초장에 찍어 먹어야 하는 거 아시죠?
알죠.
음, 과를 쫙.
젓갈도 밥과 함께 야무지게 먹어줬습니다.
안 맛있는 게 어딨어요?
<laughs> 나이 자꾸 먹으면 이제 힘들어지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경운기 딱 몰고 바다에 가면은 그냥 다 내 사람 같아요, 다. 지금은 이제 혼자 나가서 잡아오면 집사람이 이렇게 맛있게 요리를 해주니까 그냥 늘 마음속으로 고맙게 생각하죠, 뭐.
음, 고맙고 또
사랑하고.
아.
<laughs> 볼음도 밴댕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을 거고요. 좋을 거고요. 좋을 겁니다. 좋을 겁니다. 볼음도 밴댕이 먹으러 오세요.
볼음도 바다가 준 풍요로움 덕분에 한결 여유로워진 마음으로 또 다른 고향의 모습을 만나러 가봅니다. 섬마을인데 논밭이 정말 많았는데요. 바로 이곳에 특별한 가족이 있다고 합니다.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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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버님 혹시 뭐 하고 계세요?
아, 논 썰어질이요.
아, 서래질을, 서래질이 뭐예요?
평탄 작업하고 모를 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부수는 거예요, 흙을.
음, 모내기 하기 전에.
아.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으면 그때부터 써레질은 시작됩니다. 모를 심기 전 꼭 해야 하는 작업인데요.
네.
거기가 이제 뻘을 갖다가 간척으로 해갖고 담수화 시켰어요. 그 물을 갖다가 이제 전 농경지 볼음도에 공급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런데 논에 의외 손님들이 있더라고요.
저기 새들이 철철철철 뒤에를 따라다니더라고요.
친환경적으로 이제 음, 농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썰어질을 하다 보면은 미꾸라지라든지 그런
네.
오.
게 그걸 잡아먹기 위해서
볼음도의 쌀이 맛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랍니다.
해풍이라든지 그런 게 작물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밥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음.
써레질이 끝나고 이 주 후면 본격적으로 모를 심는다고 합니다.
네.
야, 여기 쌀 좋겠다.
아파트에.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유, 또 새참 준비하고 계셨어요?
예, 아니, 차린 건 없지만 먼저 앉으세요.
아, 네.
예, 앉으세요. 안으로 들어가죠.
오! 아니, 아니.
왔나?
<laughs> 밥이?
<laughs> 정말 잘 드셨네요.
이게 볼음도 쌀이에요. 밥맛이 아주 좋아요.
아, 먹어보고 싶어요.
네.
한번, 네, 좀 드셔보세요.
네. 태풍 맞은 쌀.
맛있다니까.
아니, 정말 깜짝 놀랄 맛이었어요.
네.
어우!
<laughs> 찰기가 돌고요. 뭔가 이렇게 달죠? 밥이?
음, 그 쌀 단맛이 나요.
음.
꽃게철이라 꽃게가 나와요.
와.
아이고, 이건
꽃게가.
아침에 그물에서 이런 것도 잡아오시고 농사도 지으시는 거예요?
어,
네. 아, 그냥 먹어.
잘 먹네.
음, 음, 맛있겠다. 맛있지, 유진아?
부러워요.
음.
응? 맛이 어때요?
음.
쫀득쫀득하죠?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아, 아.
아.
음.
어우.
어우, 어우.
세 분이서 이렇게 오손도손 일도 하고 계시는데 너무 음, 의지도 많이 되고.
음. 너무 좋죠. 그리고 너무 든든하고. 음, 당연하지.
아.
어, 가족한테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저도 좋고
음,
음.
부모님도 자랑스러워 하시니까 감사하네요.
음, 음.
<laughs>
오. 일레 꽃 붉게 피
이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 삼강 그립습니다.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삼간 그립습니다.
가족분들의 고향인 볼음도에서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뜻한 고향의 정취를 느끼며 걷다 보니 싱그러운 봄의 절경을 만날 수 있었, 있었는데요. 아니, 의문의 연기가 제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어, 저기 뭘 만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 실례지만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염색이요. 천연 염색이에요.
염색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네. 메리골드 꽃이라고 그, 그 꽃을 저기다가 지금 삶아서 염료를 해놓은 거예요.
네. 아, 오,
그래서 거기다가 주물르면 요 색깔이 나와요.
우와,
근데 백반에다 넣으면은 이렇게 노란색이 나오고요.
네.
제가 요거 한 거 같은 색깔이 나와요.
오,
요거는 철장액이거든요.
네.
여기다가 넣으면은 카키색이 나와요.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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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이렇게 해서, 네.
오, 색이 변하네요.
실제로 원실 씨가 정원에서 키우시는 꽃과 천연 염색 재료로 만든 스카프랍니다.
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저도 한번 같이 만들어봐도 될까요?
네. 자, 요거 먼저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 보세요.
네. 이거 쪼물쪼물해요?
네.
음, 그냥 뭐 어떻게.
그렇게 하면은 이제 색깔이 더 진하게 들어요. 매일 다른 걸로 다 또 하면은 같은 노랑이라도 좀 진한 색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연한 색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음. 아, 조금씩 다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이제 맑은 물 이렇게 나올 때까지 좀 헹구시면은 깨끗해요.
이 과정까지 총 한 시간이 걸리는데요. 관광객들도 이곳에 오면 직접 해볼 수 있답니다.
네.
근데 여기 저도 놀러 다니다가 일 년이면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놀러 다니다가 이 섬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어.
어, 그래서 아, 우리 남편하고 우리 퇴임하면 여기 들어와서 살자.
네.
그래서 들어오게 됐어요.
원실 씨에게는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쉼을 얻게 해준 볼음도가 고향이랍니다.
이 나무가요, 볼음도 안에 있는 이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 역할을 하는
와.
어.
팔백 년 된 은행나무라고 하는데 어, 이 은행나무가 엄청
<gasps> 팔백, 이야.
와.
얼마나 크냐면 제가 이렇게 팔을 벌리고 다 여섯 바퀴, 일곱 바퀴는 삥
네.
와.
둘러야지 감싸 안을 정도의 크기고요.
저 섬을 지킬만 합니다.
엄청 크고 엄청 웅장합니다.
네. 영험해 보이네요.
그리고 이곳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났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저 고향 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아, 고향이요?
네.
여기 고향이 어디?
고향이 제 뒤에 있는 이 바다 딱 이십 킬로미터 북쪽으로 바닷가에 있는 섬입니다.
네. 네.
이 실향민들은 그 향수병이라는 게 있어요. 바다를 보면은 그냥 고향 생각이 나죠.
고향. 어르신의 고향은 닿을 수 없는 북녘 땅의 섬, 용매도입니다.
원래는 작곡가이기 때문에.
아, 작곡가세요?
네. 바위돌 깨뜨려 돌덩이, 돌덩이
어, 돌덩이, 돌덩이 깨뜨려
돌덩이
깨뜨려 돌멩이, 자갈돌 깨뜨려
돌멩이, 돌멩이 깨뜨려 자갈돌.
들여 모래알
모래알, 랄랄랄랄
어, 이 노래!
랄라랄랄랄랄랄랄라.
맞아, 맞아.
랄랄랄라.
랄랄라랄라.
아니, 제가 왜 이 노래를 알고 있죠?
이게 우리 집이에요.
아, 여기에요?
<laughs> 좀 들어와요.
어, 실례하겠습니다.
아, 방이 한번 보세요. 아는 노래도 있을 거예요.
네, 선생님께서 오랜 시간에 걸쳐 모아둔 악보들인데요.
와. 좋은 노래.
여기 써있지, 팔순기념이라고. 바다손으로 돼 있거든.
야,
좋아졌네, 좋아졌어, 몰라보게 좋아졌어, 정다경인 이뻐졌어.
좋아졌어. 저 외워버렸어요. 몰라보게 좋아졌어.
<laughs> 그런 거죠. 이게 노래를요, 이렇게 누구나 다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만들어야 되는데 옛날에는 전부 다 독창, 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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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름다운 노래, 정든 그 노래가.
저도 이제 팔 년 차가 되고 있는 가수인데, 어, 앞으로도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국민들이 쉽게 따라 부를 수 있고 또 밝고 또 희망찬 노래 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그렇죠. 음. 나도 모르게 노래 불러봐요.
오늘 제가 이렇게 볼음도를 쫙 둘러보니까요. 제가 만난 분들과 또 좋은 경치를 통해서 볼음도는 참 고향처럼 정겹고 또 잔잔하고 고요한 매력이 있는 그런 섬인 것 같습니다. 모든 이들의 고향이 되어주는 넉넉한 이곳, 인천 강화군의 볼음도입니다.